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타는트롯맨 탑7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 불타는트롯맨 스핀오프 예능 불타는 장미단에서 트리플 MC 이석훈, 신유, 박현빈과 재회합니다. MBN 불타는트롯맨 스핀오프 예능 불타는 장미단은 불타는트롯맨 탑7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이 경연 내내 받은 팬들의 응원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팬이 부르면 어디든 간다를 취지로 트롯을 비롯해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자유롭게 선보이는 게릴라 버스킹 뮤직쇼입니다. 7인의 트롯맨이 경연에서는 미처 선보이지 못한 리얼한 매력을 드러내며 팬들의 입덕을 가중시킵니다. 이와 관련 오는 4월 4일 방송되는 불타는 장미단 in 말레이시아 편에서는 탑7이 말레이시아를 찾아 K트롯의 글로벌화를 위해 첫 발을 떼는 모습이 담깁니다. 첫 해외 로케 촬영에 나선 탑7은 현지 팬들을 위한 버스킹 공연을 선보이는가 하면 말레이시아 전통문화 체험에 나서는 등 한국과 말레이시아를 잇는 문화 외교관 역할을 톡톡히 수행해 환호를 자아냈습니다. 탑7이 K트롯을 세계 곳곳에 알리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말레이시아 활약기는 어땠을지 호기심을 치솟게 합니다. 특히 불타는트롯맨 경연 당시 연예인 대표단으로 때로는 날카롭고 때로는 공감 가득하고 때로는 부드러운 격려를 건네는 심사평으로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아온 이석훈, 신유, 박현빈이 탑7과 색다른 케미를 빛낼 MC진으로 전격 확정돼 초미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감성적인 보컬은 물론 안정적인 진행 실력까지 뽐내는 이석훈과 트롯이면 트롯, 예능이면 예능, 여기에 MC 실력까지 갖춘 만능 엔터테이너 신유, 원조 트롯 황태자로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빼어난 개그 감각을 발산한 박현빈까지 화제의 3인이 탑7과 함께 막강 트리플 파워 케미를 완성하는 것. 먼저 이석훈은 각종 음악 예능에 이어 트롯 오디션, 그리고 불트에 이르기까지 폐부를 찌르는 촌철살인 심사로 대한민국 오디션 예능 심사계 1인자로 불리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석훈은 특유의 온화한 카리스마와 안정적인 진행 능력을 발휘하며 MC 길잡이로 활약합니다.